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리예요.
저는 치킨을 먹어볼 거예요.
굴굴굴굴굴굴굴. 근데 저는 엄청난 건강한 밥. 네, 저도 뭐 치킨을 먹을 거고요. 네, 이게 뭐죠? 아, 이게 이 소스에 이거 뿌리면 되는가 봐요.
저는 그냥 가져갈게요.
아니 뭐야, 이거 뿌려야지. 그래야 더 안 뿌려 엄마.
안 뿌려 나는.
엄마 이게 뭐야?
정말.
뿌리는 거야?
어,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어.
안 하네, 싫어.
유라, 윤수라, 닭다리 하나는 오빠 줘야지.
닭다리 주세요.
여기요.
우와, 소스 치즈다. 넣을게요.
네.
흘렸어요.
이쪽만 찍었는데
소스 한 개 더 있었는데요. 그죠? 소스 한 개 더. 아, 뭔가.
너무 많아요.
윤수라, 먹을 만큼만 덜어. 그거 다 먹고 또 먹.
아, 뭔가.
유라, 이거 그만 얘기하고.
<laughs> 아, 뭔가. 해주세요, 윤슬이. 저 해줘. 아, 이거 너무 작아요. 아빠가 이렇게 하라 했어요. 장갑을 하면 들어간다 했는데, 와, 너무 작아요. 하얀색 장갑 보세요.
어우, 우리 손이 커졌네.
네, 너무, 너무 작아요. 엄마는 한번 이거예요. 이거 윤슬이보다 더 커요. 이것도 너무 커요. 짠!
윤수라, 우유 줄까?
안녕.
아, 왜 갑자기? 왜 안녕이야?
<laughs> 알겠어.
안 보여준 게 있어요. 이거 바스킨라빈스 주스예요. 이거 까서 먹으면 맛있어요. 엄마, 너 바스킨라빈스 주스 또 있지?
어?
그죠? 짠!
유라, 그만 말하고 먹어. 그만 말하고 먹어.
환상적의 맛.
윤수라, 너도 밥 줄까?
여기까지 넣어.
뼈가 나왔습니다.
윤수라, 밥 줄까?
환상적의 맛.
No, mommy.
응.
빠빠.
가격 싸네요.
8,990원입니다.
이거 다리.
홀쭉이야 뚱뚱이, 홀쭉이야 뚱뚱이, 홀쭉이는 달려가고요. 뚱뚱이는 냐냐냐냐.
내가 헌수의 노래 완전 못했어도 그 노래 들으면 죽을 것 같아. 아, 싫어, 하지 마. 밥 먹고 싶은 사람. 한국인이다 하면 제가 밥을 먹을게요. 이거는 미국인이에요. 원래 그래.
응? 저기서 나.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은 뼈를 부술 수 있나요? 네, 부술 수 있죠. 보세요. 우선 살, 아까운 살은 빼고요. 아이!
난 부를 수 있어.
못 부숴요.
줘봐.
나 윤슬이 한번 부숴볼게요. 도전!
잠깐만. 더 깊숙한 거 해줘.
응?
더 깊숙한 거.
아, 너무 아파요, 이거.
전 세계에서 깊숙한 거 할 수 있어, 나.
거기서도 못 빼요, 이거.
난 뼈를 먹을 수 있어.
와, 이거 이빨로는 뺄 수 있어요.
난 뼈를 먹을 수 있어. 몰라.
ASMR. 에베베베. 내가 완전 못해요, 윤슬이. 더러워요. 하지 말라고. 왜 자꾸 그러냐고. 나빴다.
나 떴어.
저 이 뼈는 부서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뼈요. 아이, 부서졌어요.
고기지 아니야?
잠깐만, 이번에 한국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국식. 거인들은 미국을 좋아해요. 한국.
우유 먹을 거예요.
한국 우유 아니죠? 우유가 프랑스 아닌가요?
밥이에요. 먹어볼게요. 오! 고기! 밥 따뜻한 흰밥 올려서.
음할 거면 뭐?
와, 진짜 맛있어요.
오빠 뼈.
부서. 보약이라고 해요. 보약. 배스킨라빈스 복숭아라고 해요. 뭐 가는 길에 임수정을 만났거든요. 진짜 뿌셔뿌셔 먹으면서 임수정을 만났어요. 그 친구 주고 맛있는 거. 그리고 가면서 쓰레기가 넣는 거예요. 그 친구한테 이거 먹으려고 바로 도망가는 거죠. 있는 것처럼. 그때 저 친구도 했었어요. 한번. 제가 싫어하는 친구. 뭔지 알아요, 윤솔이?
몰라요.
김태훈이라고 해요. 제가 김태훈을 몇 위로 좋아하냐면 한 44? 될걸요? 맛있다. 되게 맛있다.
치킨이 더 맛있어.
8분 찍었어요.
9분이에요.
우유 쏟아.
고기가 많네요. 진짜 맛있어. 유민구 한국하고 친하게 지내지 마. 북한하고 언제 통일을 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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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찍어주는 분이 젤리예요, 젤리.
10분 찍었어요.
젤리도 유튜브를 하거든요. 근데 젤리가 유튜브를 광고 젤리 알죠? 네, 젤리가 찍고 있어요. 네, 젤리가 네, 젤리 이름은 꿈이에요, 꿈.
꾸미꾸미?
네, 저는 오늘 10월 8일에 현장 체험학습. 거기 아산 산 가요, 산, 산, 산.
산이요. 저는 그 소풍이 어디 갔다 동물원이에요.
아니, 산 가면 도시락을 챙겨야 해. 산 가면 도시락 윤슬이도 챙겨야 해. 아니, 뭐가 중요해? 네? 볼물리가 알바늘리가 네, 그래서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똥 밟았네 똥 밟았네. 아, 윤슬이가 자꾸 저 괴롭혀요. 왜 괴롭히는지. 엄마!
어.
밥 더 줘.
동영상은 꺼?
아니, 엄마 이렇게 해서 밥 더 줘.
11분 했어.
가, 빨리 가. 내가 이렇게 가져줄게. 엄마 안 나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내가 가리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엄마 팔 나와도 괜찮아.
어, 팔 나와도 괜찮아.
네, 따뜻한 밥 탄 거, 연기 나는 거 보여요?
네, 또 연기 나죠, 연기 나죠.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연기 나죠, 연기 나죠, 연기 나죠, 연기 나죠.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안방 빼고. 그때 한국민속촌 5탄일 때, 아니 되게 귀신의 집 갔었거든요. 한국민속촌 갔을 때 그걸 말을 안 해줬어요. 오진돌도 네, 별로 안 돼요, 저보다. 네, 저 친구 유튜버거든요. 오진돌은 10일이에요, 구독자 10. 저희는 네, 32, 37인가? 네, 됩니다. 아니 근데 40은 언제 돼요? 어!
아빠!
아빠가 왔어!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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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
아빠 왔어? 신났네, 신났어.
그리고 애들이 신발이 크니까 여기 앞뒤가 튀어나온 거야.
강아지가 따라온대. 어. 어. 아, 그런 거야? 근데 애들이 또 크게 신잖아.
이따 만나요. 아빠 와서 좀 아빠 인사 좀.
이.